자, 그러면 이 매슬로우의 욕구 단계 오계층론을 구속학자인 알더퍼에 의하여 제시된 ERG 이론과의 차이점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알더퍼는 이 매슬로우의 욕구 단계 오계층론을 줄여서 존재 욕구, 관계 욕구, 성장 욕구라는 ERG 이론으로 상분화시킨 구속학자입니다. 이 알더퍼는 이 매슬로우의 생리적 욕구와 안전 욕구의 일부를 존재 욕구로 간주했고, 두 번째, 이 소속감과 애정의 욕구, 사회성의 욕구와 이 존경의 욕구의 하단에 해당하는 이 부분을 관계 욕구로 정의를 했으며, 마지막으로 이 존경의 욕구의 상위에 해당하는 부분과 자아실현 욕구를 성장 욕구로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매슬로우와 그 차이점을 이루는 내용의 핵심은 뭐냐면, 이 매슬로우는 이 욕구의 그 충족, 이 순위가 순차적으로 이루어진다. 일단 생리적인 욕구가 충족되어진 연후에라야만 안전의 욕구에 대한 욕구를 가질 수 있게 되어지게 되고, 이 안전의 욕구에 대한 충족이 이루어지게 되면 소속감과 애정의 욕구에 대한 충족에 대한 갈망이 일어나게 되어지게 되고, 그것이 충족이 되어지게 되면 존경의 욕구, 자아실현의 욕구로 순차적으로 이루어진다라고 주장을 했다는 것을 이미 우리가 살펴보았었죠. 그런데 이 알더퍼는 이것이 순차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경우에 따라서는 한 단계를 뛰어넘을 수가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이 존재 욕구가 충족되어진 연후에는 관계 욕구에 대한 충족 과정이 바로 성장 욕구로 이렇게 뛰어 올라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럴 수가 있을 수가 있겠죠, 충분히. 자, 예를 들어서 아이티 산업 사회, 데이터 정보화 사회에서는 컴퓨터 프로그램에 정말 소질을 가지고 있고 적성을 가지고 있는 학생의 경우에는 관계 욕구에 관한 그 필요성이 백 퍼센트 필요하다고 할 수가 없겠죠. 컴퓨터 프로그램, 게임 관련 툴을 사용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학생의 경우에는 밖에 나가서 친구들과 함께 친교를 나누지 않더라도 바로 자기 자신의 자아를 실현할 수 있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알더퍼는 이와 같이 이 존재 욕구, 관계 욕구, 성장 욕구 순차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존재 욕구가 일단 충족되어진 사람의 경우에는 관계 욕구의 과정을 거치면서 바로 성장 욕구의 충족을 향해서 행동할 수 있다는 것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매슬로우는 그 어떠한 특정 시점에서 한 가지의 욕구가 다른 욕구에 비해서 강하게 일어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반해서 이 알더퍼는 어떤 특정한 시점에서 어떤 한 가지 이상의 욕구가 동시에 발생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매슬로우는 이 특정한 시점에서 굶주림을 느끼는 사람의 경우에 이 굶주림이라는 이 욕구가 강하게 작동이 되어지는 데 반해서 이 알더퍼는 주장하기를 이 어떠한 특정한 시점에서 한 가지의 욕구만 생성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욕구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생성되어질 수가 있다, 발동되어질 수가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이게 매슬로우의 주장과 아주 차이점을 이루는 주요한 내용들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와 같은 이 욕구의 발동 과정이 순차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단계를 뛰어넘어서 발동되어질 수가 있다는 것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이 알더퍼의 주장에 따르면은 이 욕구에 있어서도 좌절, 퇴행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좌절, frustration, regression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게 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자, 예를 들자면 여러분, 제가 이 존재 욕구에서 매슬로우의 주장에 따르면은 이 존재 욕구가 일단 충족이 되어진다면 관계 욕구, 그 다음에 성장 욕구로 이러는 욕구가 발동이 되어지는 순차적 과정을 거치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데 비해서 이 알더퍼는 존재 욕구가 충족되어진 일부 사람의 경우에는 관계 욕구의 과정 없이 바로 성장 욕구로 올라설 수가 있다. 성장 욕구를 추구하는 행위로 이어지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주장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차이점이 나죠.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주요한 차이점은 이 알더퍼의 주장에 따르면 우리 인간들이 추구하고자 하는 이 상위 욕구가 충족되어지지 못하고 좌절될 경우에는, 좌절될 경우에는 그 하위 단계의 충족된 욕구로 다시 회귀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자, 내가 이 존재 욕구는 이제 충분하게 이제 달성이 되었다. 존재 욕구가 충분하게 충족이 되었다. 는 사람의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관계 욕구, 성장 욕구를 추구하게 될 텐데요. 이 존재 욕구가 충족되어진 사람이 어떤 사회 속에 들어가서 자기가 충족하고자 하는 사회적인 욕구, 어떤 사람들에게 친교와 우정과 사랑과 애정과 사제간의 정을 나누고자 하는 이 욕구가 충족되어지지 못하게 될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다시 이 욕구의 그 충족이 되어지지 못하는 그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옛날 단계의 욕구인 존재 욕구 다시 해결하게 된다는 겁니다.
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의 경우에는 이 성장 욕구, 자아실현을 하고자 하는 그 욕구가 좌절되어질 경우에는 그것에 대한 욕구의 충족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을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불충족된 성장 욕구를 포기를 하고 그 다음 단계의 욕구인 관계 욕구, 그 다음에 존재 욕구로 regression, 퇴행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뭐냐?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직원들에게 계속해서 성장, 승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 못하게 된다고 할 경우, 어떤 사람의 경우에는 도저히 내가 어떤 최고의 나의 기량을 발휘하고자 하는 성장 욕구인 승진이, 내가 원하는 승진이 이루어지지 못하다라고 현실적으로 판단할 경우에는 도저히 나는 내가 원하는 그 부장까지 도저히 나의 학력으로, 나의 능력으로 승진할 가능성이 없다라고 판단이 되어지는 직원의 경우에는 이것을 포기를 하고 자기의 그 기본적으로 채워진 존재욕구, 잘 먹고 잘 살고 더 편하게 안락하게 좋은 음식 먹고 좋은 집에서 더 좋은 집에서 더 좋은 음식 먹으면서 더 좋은 신체적인 안락을 대하는 그와 같은 욕구를 계속해서 더 충족시키는 것으로서 벌충을 하는 거죠. 자기가 못다 이룬 그 성장 욕구를 이미 달성해낸 먹고 자고 또 안락한 생활을 하고자 하는 그 욕구를 더 강하게 충족시킴으로 해서 자기가 이루어가지 못한 이 성장 욕구에 대한 이 상실감을, 이 존재 욕구를 더욱더 강하게, 더 많이, 더 세게 충족을 시켜줌으로 해서 이루지 못한 성장 욕구에 대한 그 상실감을 벌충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성장 욕구에 가려고 했었던 이 에너지 능력을 다 이루어지지 못하게 되니까 자기의 능력, 능력, 역량을 다시 회귀를 시켜서 원래 자기의 이 존재 욕구를 충족하는 데에 모든 에너지를 더 투여함으로 해서 자기의 이 상실된 성장 욕구를 벌충, 보충한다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러한 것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면은 학력의 구별 없이, 지역의 차별 없이 다 원하는 그 자리에까지 성장할 수 있도록, 승진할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우리가 뒷받침해 준다고 하면은 누구이든지 간에 최고의 자리까지 학력의 차이 없이, 성별에 관계없이, 지역 출신지에 관계없이 누구나가 다 최고의 자리에까지 승진해서 올라설 수 있다라고 한다면 모든 직원들이 자기의 그 자실현 욕구를 달성하기 위해서 최대한 끝까지 노력을 하겠죠. 또 이 노동자 노조원들이 노사행위를 할 때마다 월급도 올려주세요.
환경 처우, 작업 환경 개선해 주세요 라고 계속해서 외치는 경우도 우리가 여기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노조원들의 입장에서 일부 직원들은 도저히 자기가 이 사회성을 발휘할 수 있는 가능성도 없고 또 자기의 자아를 실현하고자 하는 그 가능성도 없다고 할 경우에는 다시 결국에 먹고 살고 또 배설하고 하는 신체적인 안락, 편안함을 주장하고자 하는 그 욕구, 주장하는 그 욕구로 회귀하게 되어진다. 이런 것을 주장을 했으니까 참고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